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은 휴대용 삼각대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benro 사이언버드 카본 삼각대입니다. 삼각대 같은 경우는 고만고만한 녀석이 너무 많아서 뭔가 특출난 장점이 없으면 리뷰 포인트 잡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동급의 삼각대들과 차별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고 포지션이 분명한 친구라서 리뷰를 준비하는 게 굉장히 수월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사이언버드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또 현업에서 영상업을 하시는 감독님들께 이 삼각대를 보여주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삼각대는 무게가 무려 1.02kg 밖에 안 합니다. 그냥 1kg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손으로 들어보시면 와, 진짜 가볍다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현장에서 많이 이동을 하고 또 카메라를 장착한 상태에서 계속 움직여야 되는 그런 촬영에서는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접었을 때 굵기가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와요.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손으로 들고 다니기에도 좋고요. 두께가 얇다 보니까 백팩에 꽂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삼각대 리뷰를 그동안 꽤 많이 했었는데 무게가 한 1.3kg 정도만 돼도 무거워서 싫다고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무조건 가벼운 게 짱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삼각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사이언버드라는 삼각대에 굉장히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볼 헤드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실용적이면서 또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헤드인데요. 일단 일반적인 삼각대의 볼 헤드처럼 사용하고 싶다면 오른쪽에 있는 노브를 돌려서 수평을 조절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비디오 헤드처럼 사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왼쪽에 있는 노브를 돌려서 틸팅을 해줄 수 있고요. 아래쪽에 있는 노브를 돌려서 패닝을 해줄 수 있습니다. 틸팅은 나름 유압식 시스템이라서 약간의 저항이 있습니다. 물론 원상복귀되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꽤 뻑뻑하게 움직입니다. 사용하다 보면 틸팅과 패닝의 조합이 너무 편해서 굳이 오른쪽 노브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비디오 헤드처럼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틸팅을 끝까지 올리게 되면 상부에 버블 레벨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오른쪽 노브를 풀어서 삼각대의 수평을 정확하게 맞춰줄 수 있습니다. 버블 레벨은 상부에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만 카메라를 올리게 되면 이 부분이 가려지기 때문에 볼 헤드 안쪽에 숨겨진 이 버블 레벨은 굉장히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메라 결합부는 dovetail 방식인데 저는 퀵 릴리즈를 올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 헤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 바로 이 미니 pan bar입니다. 일단 분리와 결합이 가능하고 왼쪽, 오른쪽 원하는 곳에 장착할 수 있고 만약 사용을 안 하시는 분은 그냥 빼놓으셔도 되고요. 스크류를 돌려서 두 가지 위치로 단단하게 고정시킬 수 있고 혹은 스크류를 풀어서 폴딩도 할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부분이네요. 참 잘 만들었어요. 이런 거 보면. 대부분의 삼각대들이 대동소이한데 이렇게 뭔가 차별화된 포인트가 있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 팬 바의 손잡이 부분에 8분의 3인치 홀 3개가 있어서 외부 액세서리를 추가할 수 있고요. 마그네틱 방식으로 부착이 가능한 육각 렌치가 있습니다. 이걸 사용해서 미니 팬 바를 통째로 분리할 수도 있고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하는 규격이기 때문에 스몰 리그 같은 다양한 액세서리들에 사용할 수도 있겠죠. 휴대할 때는 미니 팬 바를 따로 폴딩할 필요 없이 볼헤드를 이렇게 틸팅해서 정렬시킨 후 휴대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삼각대를 사용할 때 이 center column 있는 녀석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CYANBIRD 삼각대는 center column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최대로 뽑았을 때 약 23.5cm 정도 더 늘어나고요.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락 장치가 스크류 형태가 아니라 원터치 방식이라는 점이었어요. 굉장히 빠르게 언락과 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center column을 뽑았을 때 4분의 1인치 홀이 총 3개가 드러나게 되는데 외부 액세서리를 여기에 추가로 장착할 수 있죠. 아래쪽에는 후크가 있어서 가방을 걸고 무게중심을 낮출 수 있습니다. 후크를 돌려서 분리하게 되면 3mm 규격의 육각 렌치가 나오게 되는데 이걸로 다리의 관절부와 center column lock 장치의 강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확실히 가격이 비싼 제품들은 이런 디테일에 강한 것 같아요. 제가 받은 제품은 풀 카본이고요. 다리 부분을 만져보면 카본 특유의 감촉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발판은 고무로 되어 있고 분리는 따로 안 됩니다. 다리는 총 5단으로 되어 있고 모두 펼쳤을 때 152.5cm까지 확장이 됩니다. 사이언버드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락 장치인데요. 스크류 방식은 높이 조절을 할 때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불편하죠. 하지만 이런 원터치 방식은 매우 빠르고 편하게 락과 언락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이런 휴대용 삼각대에서는 훨씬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락 장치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빡빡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이건 그에 따른 장단점이 있습니다. 빡빡한 제품들은 그만큼 payload가 강한 편이고 부드러운 건 payload가 그리 높지는 않더라고요. 사이언버드의 락 장치와 가장 비슷한 느낌은 픽디자인 트래블 삼각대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경량화 삼각대의 양날의 검은 바로 payload예요. 사이언버드는 4.5kg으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우리가 카메라를 4kg 가까이 올릴 일은 거의 없죠. 하지만 지지 하중이 낮은 삼각대들은 한 2kg만 올려도 다리가 충격에 의해서 조금씩 이게 먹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패닝할 때 이 볼헤드와 다리의 연결 부분, 이 부분이 통째로 휙휙 돌아가기도 해요. 실제로 payload의 차이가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사이언버드는 다행히도 다리 부분이 헐겁게 내려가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 연결부는 패닝 노브를 너무 꽉 잠궈두면 가끔 풀려서 돌아갔던 적은 있어요. 그래서 이 패닝 노브를 너무 빡빡하게 꽉 잠궈 놓는 것보다는 살짝 풀어주면 이런 점은 미연에 방지가 되더라고요. 이 녀석은 휴대에 최적화된 경량 삼각대이기 때문에 카메라 바디와 표준 줌 렌즈, 거기에 가벼운 필드 모니터 정도까지는 올려도 괜찮더라고요. 특히 사진 하시는 분들은 액세서리를 많이 달지 않기 때문에 그야말로 최고의 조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가벼운 셋업으로 촬영하는 영상인들에게도 굉장히 매력적인 삼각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삼각대를 실제 현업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영상 감독님들께 보여드렸는데요. 그분들이 이 삼각대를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일단 너무 예뻐. 이게 사실은 근데 공통적인 이야기일 것 같아. 예쁘다는 거는. 제일 인상적인 건 이 다리를 피고 접을 때의 느낌이 정말 너무 좋아요.
제가 공대를 나와가지고 기계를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고감성이에요. 디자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뭐랄까요, 이렇게 피고 접다가 손이 찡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거 배려했다는 게 딱 느껴져요.
일단은 이거 들어봤을 때 가볍다라는 거에서 일단 놀랬고, 그 다음에 패닝 틸팅에서 제가 기존에 쓰던 삼각대보다도 유압 조절 진짜 괜찮은데 라는 거에서 좀 많이 놀랬어요.
진짜 요즘 미니한 약간 그 트래블 삼각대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laughs> 본 어떤 삼각대보다 제일 가볍고 굉장히 비디오용으로 완벽한 그런 삼각대 같아요.
딱 들었을 때 가볍다는 느낌이 들어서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이렇게 옮기거나 위치를 바꿀 때 좀 편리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집에 삼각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이거를 계속 갖고 나오는 이유는 일단 휴대성, 그리고 가볍고, 그리고 사용하기가 너무 편리해요.
다들 영상 쪽을 오래 하신 분이다 보니까 이 삼각대 좀 만져보면 바로 답이 나오거든요. 근데 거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고 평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때문에 저도 이 삼각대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